자, 여기 드디어 악신을 쓰러뜨린 용사, 아니 고인물인 그 이름은 산라쿠. 악신을 물리쳐 이세계 공주와 결혼 직전인 이 상황에
お前も邪神と共に沈んどけ。
공주를 패버립니다. 모든 것에는 사연이 있기 마련. 사실 이 공주는 모든 사고를 지가 키워놓고는 바로 악신 탓을 해버리는 말 그대로 무능, 옆 동네의 그 잉여신과 똑같은 위치였는데,
実はラスボス撃破からエンドロールが始まるまでのさんぷんかんだけはフェアリアをノーリスクでタコ殴りにできるんです。
그래도 옆 동네와는 다르게 합법적으로 팰 수 있어 여기가 좀 나아 보이죠.
なんだ かんだ全部ラス ボス のせいにす るんですよ。
아무튼 이렇게 떠들고 있는 이 인물의 정체가 바로 고인물이자 용사였던 산라쿠가 아닌 라쿠로.
フルダイブ型ブイ アールゲームが 主流となった現在、通常であれば忌み嫌われるはずのこれらクソゲーを危機として求める者たち。
라쿠로는 풀다이브 브이알 게임이 주류가 된 현재 모두가 도전하지 않는 똥겜을 전부 클리어하는 말 그대로 똥겜 페이커.
他でもない 彼、日止めラ クロウもそのクソゲーハンター、その人である。
그렇게 똥겜에서 해방된 그는 신분에 맞게 학교로 향하게 되었는데,
母さ ん、将来一匹出そう。
あの、ヒズトメ君、今何をやっているんですか？
하하이 젠장할, 똥겜 페이커 따위인 이 녀석을 좋아하는 소녀가 존재하였고 라쿠로에게 말을 걸려는 순간
おっすラクロ。
いい。
나이스하게 친구가 다가오게 되어 모든 준비가 물거품이 되었다고 하죠. 하지만 라쿠로를 향한 마음은 전혀 꺾임없이 그녀 또한 게임센터로 오게 되었는데,
残念、今日も彼は来てないんだ。
역시 사랑에 빠진 미소녀는 정말
いやー、いいね、恋する乙女。
그 젊음이 부럽습니다. 그때
なんか良さげなクソゲーありません？
다음 망겜을 구하기 위해 라쿠로가 등장하죠. 그런데
いやー、でもさすがにフェアクソが極まりすぎてて。
이미 똥겜의 최종 보스를 클리어한 라쿠로는 이미 이정표를 잃어버린 지 오래.
フェアリ アに逃がす気は
그런 그에게
登録者数さんぜんまん人オーバーのフルダイブ型ブイアールゲーム。
シャングリラ・フロンティア。
우주 갓겜을 추천합니다. 샹그릴라 프론티어의 묘한 이끌림을 느낀 라쿠로는
わずかなアンチが数万倍のファンに押し流されるレベルの高評価。
고민 없이 우주 갓겜을 구매, 그리고
世界 設定ログインできたんだよな。
그 게임을 바로 실행하죠.
悪い わけなんてない よ使い勝手が良さそうだから二刀流の傭兵にするか。
수많은 직업 중 그의 선택은 마치 그 녀석이 떠오르는 그 직업이었고, 그리고 방어를 포기하고 행운을 챙긴 방랑자를 선택합니다.
まずは職 業から決めていくか。防御が上が りづらいが 幸運補正がアクセサリーまで最 初からあるのか。
그렇게 똥겜과는 다르게 수많은 선택지를 주는 커스터마이징은 그를 감동하게 만들었고, 고민 끝에 그가 만든 캐릭터는
次 は 出身。
상놈이 고인물티를 너무 팍팍 내죠.
防具より も先に 息吹を 揃えるというもの
물론 초기 장비를 팔아 큰 돈을 받은 것이며
顔を隠せるのはこの覆面だけか。さすがに メジャーなゲームで 素顔をさ らし。
알몸에서 유일하게 얼굴만큼은 가리기 위해 이렇게 됐다고 하네요.
か、こうな るのは
그렇게 캐릭터를 생성한 라크루는
さあ、神ゲーの力見せてもらおうじゃないか。
갓겜 헌팅을 시작합니다.
おお、広い。
그렇게 게임을 시작한 라크루의 가장 첫 목표는
あれか。よし、適当に探索しながら向かってみるか。
튜토리얼 마을로 향하는 것. 하지만 우주 갓겜인 샹그릴라 프론티어는 그를 손쉽게 보내지 않았죠.
耐久力さん。スタート直後 にいきなり試してみるか。
그렇게 고블린과의 전투가 시작되었고 망겜 헌터에게 이 정도는 껌입니다.
二刀流対応だ から使えそ うだけど。
고블린의 전리품에 감동 중이던 그때 바로 다음 몬스터가 등장하였고 이번 몬스터는 고블린과는 천차만별.
こんしつこく首ばっか狙ってきやがって。
하지만
さすがに見切れるぞ。
우리 똥겜 페이커를 이길 순 없죠. 그 후 레벨도 레벨이지만
こんなもんかよ、神ゲー。ん？条件達成？回 避受け流し は自前のプレ イヤースキルで補う。
자신의 행동에 의한 새로운 스킬을 익히게 되었고
よし、まずはあの強そうなウサギの包丁をゲットするぜ。
더 강해지기 위해 토끼의 레어 아이템 파밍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ごじゅっかいくらい倒して体感ドロップ率ごパーセントってところか。めっちゃ貴重だなこれ。レアエ
토끼의 레어 아이템을 획득한 그는
むしろこっからじゃふたつめの町セカンディルの方が近いな。
튜토리얼 마을을 건너뛰고 두 번째 마을이자
セカンディルにはこの先に。ああ、なるほど。
보스가 길을 막고 있는 마을에 향하게 되면서
楽しませてくれよ。
샹그릴라 프론티어 리뷰 시작합니다. 보스를 처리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まずはモーションを見るか。
단 하나의 공격도 용서치 않는 것. 그렇다면 언젠가 공격의 기회가
あら、
생기겠죠? 결국 보스의 단단함을 인정한 라크루는
これならノ ーダメージで倒す。ならちょっと試したいことがあるな。
토끼의 전리품을 사용했고 드디어 일격을 날리려던 순간
試した いことが。くーびゃ
보스의 응고 공격을 허용해버렸습니다. 결국 독에 걸린 라크루에게 남은 시간은
つまり俺に残された時間は約よんぷん。
이제는 정말 완벽한 치명타만 남은 상황.
当たり方をした場合、
이 완벽한 치명타를 위해
スクーピアス
보스의 빈틈을 만들기 시작하죠.
フラッシュカウンター
그리고 그의 노력은 반드시
スクーピアス。
성공에 다가가는 걸음이었습니다. 그런데
やべえやべえ、時間ないんだった。
그 걸음이 시한부의 걸음이기도 했고
それじゃあ宿屋だな。って結局場所わかんねえよ、チクショー。
이 게임에서 유일하게 speedrun을 시작하죠. 그래도 지나가던 고인물들의 도움으로
まっすぐ行って白い屋根の建物が宿屋だ。
여관의 위치를 확인!
そんな説明いらんから早くベッド貸して。
덕분에 리스폰에 성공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런 유저를 찾고 있는 한 사람.
そんな奴がこんな初心者の街で何してんだ。
그는 최상위 클랜에 소속되어 있으며 그가 라크로를 찾고 있는 이유는 단 하나. 그의 정체가 라크로를 좋아하는 레이였기 때문이죠. 그런 줄도 모르고
まずは地図や回復アイテム、装備品だな。
쇼핑할 생각에 싱글벙글인 라크로는
完全ネタ装備じゃねえか。はーい、まずは服買います。
현실이었음 신고당하기 딱 좋은 패션이었고 옷을 구매하게 된 라크로는
より良い武器が欲しいなら作るしかないぞ。
토끼의 무기보다 좋은 무기를 만들기 위해
ここで取れる鉄鉱石を持ってくれば武器を作ってやるってか。
철광석을 채광합니다. 그렇게 얼마나 채광했을까? 아, 그래 그래. 너가 원하는 건
やってやる。
죽음이다 이거지. 결국 진짜 많은 시간이 지나 수많은 철광석을 건네준 라크로는
おいおい、沼棺の化石があるじゃねえか。
그 노력이 헛되지 않은 듯
おお、神武器じゃないか。
더 좋은 무기를 획득할 수 있었고
夜行性のモンスターは危険なやつが多いからに決まってるだろう。
ああ、
밤은 위험하다는 설정까지 듣게 된 라크로는
おっしゃー、その夜の危険なモンスターとやらで新武器の試し切りアンドレベル上げといこうじゃないか。
고인물은 엔피씨의 말 따위 듣지 않습니다.
エヌピーシーの言動や挙 動がす
그럼 안 죽였으면 다행이지. 하지만 고인물이라고 한들 게임의 설정을 뛰어넘기엔 역시 조금의 무리가 있었고
だがこいつだけ強さがおかしくないか。
어른들의 말은 역시 틀린 게 하나 없죠. 심지어 그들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었으니 그때 이 모든 몬스터를 단 일격에 처리하는
この瞬間、真のシャングリラフロンティアに触れてしまった。
이 게임에 단 한 마리만 존재하는 최강급 존재가
シャンフロはこんなもの じゃなかった。
그를 시험하기 시작하죠. 라크로를 힘들게 하던 몬스터를 한 방에 보내버릴 파워라면
一撃食らえば俺も即死だな。
이번에도 절대 공격을 허용해선 안 되는 상황. 최대한 공격을 막아낸다고 한들
あ、あぶ
전혀 가망이 보이지 않았지만
全力でいけ！
라크로는 공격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게 공격은 피하고 자신의 공격은 성공시키는 완벽한 싸움이 이어져 가지만 보스 몬스터는 자신의 몸을 숨기는 패턴까지 가지고 있었으며 집중력이 떨어지는 순간 당하기 일쑤이죠. 이런 상황에서 샹그릴라 프론티어를 여전히 즐기게 되었지만
こいつの毛、大蛇の鱗よりはるかに硬い。
수많은 크리티컬이 터졌음에도 가한 데미지는 고작 제로.
ごふん以上 のノーダメージでか なりの攻撃を叩き、無傷に近かったドーパルチョッパーがもうこれでいいんだよ。
심지어 그 귀한 무기마저 파괴되기 직전인데
これでこれが神バグ、クソ調整、理不尽演歌、あらゆるクソゲーを乗り越えたゲーマーだぞ。
불합리한 개똥겜들보다
当たり判定のバグより先 に武器が
역시 이 게임이 갓겜입니다. 하지만 그때 보스가 포효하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다리가 사라졌죠.
突 然覚醒し て強烈な技出したり、あれだけの攻撃を受けてなぜかエイチピーが残ってる。
그렇게 이미 모든 것이 끝난 이 순간에도
でもこの理不 尽は決めたよ。
긍정적으로 게임을 바라보고 있는 라크루는
今は無理でもいつか俺が必ずお前を倒すからな。
라는 마지막 말을 남긴 채 전투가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리스폰하게 된 라크루를 맞이한 건
リュカオーンの呪いが付与された部位は装備品を装備することができません。
보스가 남긴 불합리한 저주였고
リュカオーンの呪いを持つキャラクターよりも低いレベルのモンスターは逃走します。エヌピーシーとの会話で補正がかかります。
갑자기 게임 난이도가 존나 급상승해버렸으니
クソゲーじゃねえか。
라는 말이 절로 나오겠죠.
そし て冷静 な判断力。
그래도 다시 진정을 되찾은 라크루는 자신의 레벨이 꽤나 오른 것을 확인하였고
戦闘を するだけでか なり経験値が入る。結局即死上等の神走行になっちゃったよ。だってしょ うがないだろ。
어쩔 어차피 한방 컷인 건 다름이 없습니다.
防具枠よっ つのうち効果はあれ、今度はなんだ。
그런 라크루에게 갑자기 토끼 하나가 떨어지더니 자기를 따라오라고 하는데 엄청난 추격전 끝에 도달한 곳에는
捕まえた。扉。
토끼는 그 문 안으로 사라졌죠.
ユニークシナリオウサギの国からの招待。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없는
だからユニークシナリオで獲得できる装備、スキル、魔法などはどれも一級品の性能を誇ると言われている。
초레어 세계관 안으로 말이죠. 그렇게 싱글벙글 이 세계로 들어간 라크루는 몰랐습니다. 그 앞은 지옥이었다는 걸. 아무튼 라크로가 들어간 세계의 정체는 말 그대로 토끼들만의 세계였고
ようこそですわ、サンラクさん。お会いしたかったですわ。
토끼가 말한다! 라크로를 인도한 이 토끼는 보스와 싸웠던 라크로를 지켜보고 있었으며
あの野獣 に弱き身でありながら、たった一人で。それにその体に刻まれたマーキングは、夜の帝王がサンラクさんを餌ではなく一個体として認めたって証で、私 と
라크로의 어깨에 뽕까지 넣어주었고
そんなサンラクさんにおとうちの頭がぜひ会いたいということで。
이것이 라크로를 이 세계에 데려온 이유라고 합니다.
オーパルバニ ーの投資
그렇게 대장의 집에 도착하게 된 라크로는
一体どんな恩恵が。
자신을 데려오라고 했던
おめえか、あのワンコロとやり合ってしょんべんかけられたってやつは。
다른 토끼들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거대한
どうだい、おめえさんの時間、おいらに預ける気はねえかい。
토끼 대장인 바이스 아슈를 만나게 되었다고 하며 지금까지 샹그릴라 프론티어였습니다.
おい らこのラビッツで頭。
자, 장르 브이알엠엠오를 가지고 있는 샹그릴라 프론티어는 씨투씨에서 만든 작품인데요. 마치 그 애니가 생각나게 하는 기본 설정이지만 전혀 다른 느낌을 주는 작품으로서 조금 평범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이미 수많은 뇌절이 오가는 이 세계물과 비교하자면 오히려 평범하지만 고퀄리티로 뽑아낸 이 애니가 훨씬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전투씬을 보면 눈이 즐거울 정도, 그리고 가슴 깊은 곳에 벅참까지 느끼게 해주는 퀄리티를 가지고 있었으며 주인공이 이 게임을 정말 즐기고 있다는 연출이 계속 그려져 저희의 몰입도도 늘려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니 여기까지만 말해도 여러분들이 볼 가치는 충분하다고 생각하며 저는 샹그릴라 프론티어를 추천해드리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고 오늘 꼭 행복하세요. 안녕!